중동의 오일머니 파워, 사우디아라비아와 카타르가 대규모 비트코인 투자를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인플루언서인 저스틴 베렌지아는 이십이일 자신이 운영하는 크립토 뉴스 얼러트를 통해 사우디아라비아와 카타르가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구매할 수 있다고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발표가 일월 마지막 주에 나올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중동 오일머니 유입 주장은 오래전부터 암호화폐 분석가인 마크 카이저가 제기한 내용입니다. 마크 카이저의 본명은 티모시 맥스웰 카이저, 미국의 방송인으로 다양한 금융 관련 방송을 진행했고요. 엘살바도르 부켈레 대통령의 암호화폐 고문으로 활동하고 있어 코인 시장의 신뢰를 얻고 있죠. 마크 카이저는 사우디아라비아와 카타르 정부가 국부펀드를 동원해 백만 비트코인을 구매할 수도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백만 비트코인은 이십사일 기준 사백억 달러, 한화로 약 오십삼조 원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마크 카이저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사우디와 카타르의 비트코인 투자 가능성을 거론해왔는데요. 그 근거로 사우디 국영 석유회사 아람코가 일본 금융회사 에스비아이 홀딩스와 최근 파트너십을 맺은 것을 들었죠. 그러면서 실제로 해당 자본의 투자가 진행되면 비트코인의 가치는 개당 오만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주장의 신빙성에 대해서는 의문부호를 붙이고 있지만요. 성사됐을 경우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이후 가상자산 시장의 새로운 동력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비트코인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자세한 내용은 이정환 교수가 알아봤습니다.
비트코인이 어떤 투자 가치를 지닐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상당한 논의가 되었고요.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되면서 사실상 이제 전 세계 금융시장을 지배할 수 있는 이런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기가 열리는 것이 아니냐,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중동 오일머니 같은 것들이 이제 국부펀드를 통해서 비트코인 구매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일종의 국부펀드의 다각화 중 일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국부펀드란 것은 기관 투자자의 펀드고, 기관 투자자의 펀드는 뭐 직접 투자를 할 수도 있지만 그 다음에 이제 자산 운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주식형 투자, 채권형 투자, 대체 자산형 투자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대체 자산형 투자에는 부동산이 있을 수 있겠고, 인프라가 있을 수 있겠고, 상품형이 있을 수가 있는데, 비트코인과 같은 경우에는 일반하고는 달리 이제 상품형으로 구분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왜냐하면 이제 비트코인 자체는 어떤 현금을 만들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일종의 상품으로 구분이 돼서 대체 투자 일환으로 백만 비트코인을 구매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란 것이 어떻게 보면 투자 자산으로서 가치가 있고 달러를 헤지하는 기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 그러면 일부 이런 것들 투자해서 연기금의 자산 관리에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에스비아이 홀딩스 같은 경우는 리플, 리플 같은 경우에는 해외 거래를 전문적으로 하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달러 거래 시스템을 어떤 대체하는 이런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에스비아이 홀딩스의 참여 같은 것들이 사우디아라비아나 카타르 정부가 이런 비트코인 구매에 나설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하고 있습니다. 신빙성에는 당연히 의문이 있는 거고요. 아무래도 이 비트코인이란 것이 초기 자산이고 꼭 연기금의 대체 투자를 할 때 이 비트코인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 다른 이더리움이라든지 요새 솔라나 같은 어떻게 보면 프로토콜 코인들에 투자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 뭐 다른 주식형 코인들에 투자를 해야 되느냐, 이게 다른 이슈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물론 이제 비트코인이라는 게 유동성도 크고 거래량도 많고 소유도 많기 때문에 대체 투자를 한다라 그러면 이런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아직까지 이제 정립된 상태는 아니고 꼭 이제 비트코인을 사야 되느냐 이런 이슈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한동안은 뭐 지속적으로 봐야 될 것 같다. 비트코인이란 것이 상품이고 이 상품의 가치란 것이 조금 분명히 애매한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섣불리 결정을 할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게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특히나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뭔가 수익을 창출하는 능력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조금 위험한 측면들이 있고 거래 같은 걸 할 때도 비효율적인 수단이기 때문에 투자를 할 때 뭐 가상자산 전체 투자를 한다는 개념에서 비트코인이 시장에 참여한 비중이 높으니까 투자를 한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비트코인 자체의 미래에 대해서 투자한다든지 이런 것은 아직까지 조금 뭐 불투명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제 연기금의 자산 다각화의 일환으로서 이런 비트코인에 투자를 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달러의 대체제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자면 뭐 가능성이 조금 높아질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자체가 가진 어떤 기술적인 문제, 수익 창출의 불확실성 같은 것들이 걸려있기 때문에 쉽게 뭐 투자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 요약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성공 투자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